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약학과 이 학년은 무슨 과목을 배울까에 대한 영상입니다. 저는 현재 약학과 이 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약학과 육 년제는 졸업학점 총 이백사십 학점으로 삼십육 학점의 교양과 이백사 학점의 전공 과목을 이수해야 합니다. 보통 이 학년 때까지 교양 삼십육 학점을 모두 채우고 삼 학년 때부터는 본격적으로 구 전공, 십 전공 이렇게 들어요. 저희 학교 약학과는 일 학년 때 일반 약화학, 일반 약학 생물학, 일반 약학 수학, 일반 약학 물리학, 기초약학 실습 일, 이 등 기초수학과학 학문을 배우고 이와 관련된 실험을 하게 됩니다. 약학개론, 의약학 통계, 의약학 용어, 기초응급처치학, 건강심리학 등이 전공 선택 과목으로 열립니다. 보통 전공 선택은 한 과목 정도를 빼거나 다 듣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이 학년은 일 학기에는 전공 필수 세 과목 해부생리학 일, 약품분석학 일, 유기약화학 일과 전공 선택, 빅데이터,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산업학, 약사 전문가 정신과 윤리 과목을 듣게 됩니다. 이 학기에는 해부생리학 이, 약품분석학 이, 유기약화학 이 이렇게 일 학기에 이어서 배우고 기초약학 실습 삼, 사를 통해 관련된 실험을 합니다. 전공 선택으로는 보건약학, 향장품화학, 의약품 마케팅학을 들을 수 있어요. 먼저 해부생리학은 정상일 때 체내에서 일어나는 현상과 기능을 배우는 과목입니다. 정상일 때 일어나는 기전을 익힘으로써 나중에 특정 장기나 기능이 망가졌을 때 생기는 변화에 대해 병태생리학과 연결지어 배우게 됩니다. 약품 분석학은 분석화학을 기본으로 하여 다양한 분석 방법과 분석 결과의 처리 방법 등에 대해 배우는 과목입니다. 원료 의약품의 제조 및 품질 관리, 의약품 제제를 다루는 데 필요한 기본 지식을 위한 물리화학적 배경 이론을 배우는 것이 목적이며 대한약전에 있는 내용과 연결지어 배우게 됩니다. 유기약화학은 탄소화합물에 중점을 두고 배우는 유기화학과 동일한 과목입니다. 유기약화학 일에서는 앞으로 배우게 될 다양한 반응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개념을 익히고 이를 토대로 화합물의 구조나 특성, 메커니즘, 그리고 분광학에 대해서 유기화학 이에서 배우게 됩니다. 기초약학 실습은 실험을 진행하는 과목인데요. 기초약학 실습 삼은 약품 분석학에서 배운 분석법과 기기를 이용한 분석의 신뢰를 학습하는 수업입니다. 분석화학 실험이랑 유사하다고 보면 됩니다. 기초약학 실습 사는 생약학 실습으로 생약, 한약의 특징을 공부하고 천연물에서 생약의 유효 성분을 추출하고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 다룹니다. 일주일에 예비보고서 한 개, 결과보고서 한 개를 쓰는 일 학점이지만 가장 많은 시간이 뺏기는 과목입니다.
빅데이터는 R 언어라는 코딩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유방암 데이터, 약국 데이터 등 약학 분야와 관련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분석하는 방법을 익히는 과목입니다. 코딩 언어를 무작정 배우기보단 데이터 분석을 통해 유의미한 결과를 이끌어내는 데에 좀 더 치중한 수업입니다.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산업학은 제약산업에서 신약 물질을 선정하는 과정부터 제품화되고 이후 시장에서 사라질 때까지 의약품의 전주기에 걸쳐 시행되는 모든 일에 대해 전반적으로 배우는 과목입니다. 제약산업의 전체적인 구조를 대략적으로 알 수 있는 과목이며 저희 학교의 경우 매주 그 부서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직접 오셔서 수업을 해주셨습니다. 보건약학은 보건서비스의 주체가 되는 약사가 갖추어야 할 기본적인 요소를 배우고 지역사회에 초점을 맞춘 다양한 공중보건 서비스, 정책, 개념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보건의료 서비스 제공에 요구되는 기술과 태도를 이해하는 것이 목적인 과목입니다. 나중에 사 학년 때 배울 예방약학의 선행 과목이기도 합니다. 향장품 화학은 화장품에 대해 배우는 과목으로 피부과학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과 일반 화장품 및 기능성 화장품의 이해를 위해 화장품의 원료, 제형 등에 대한 지식을 습득하는 과목입니다. 나아가 화장품 산업의 전반적인 구조를 이해하고 화장품 개발 트렌드와 고객조사 등 산업에 필요한 분야에 대해서도 배우게 됩니다. 의약품 마케팅학은 과목명처럼 제약산업에서 의약품 및 헬스케어 제품의 마케팅에 대해 배우는 과목입니다. 제약산업의 경우 다른 산업 분야와 달리 규제가 까다롭고 오직 의사와 약사를 통해서만 제품을 구매할 수 있으며 그 종류가 다양하고 비용이 비탄력적이라는 특징을 갖습니다. 이러한 산업적 특성을 고려하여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이 무엇인지 또 지켜야 할 규율에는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 배우는 과목입니다. 마지막으로 약사 전문가 정신과 윤리는 산업약학, 임상약학, 사회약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로부터 약사로서 가져야 할 태도에 대해 배우는 과목입니다. 새로운 지식을 배우거나 학업적인 성취를 바라는 과목이 아니고 오로지 나는 어떤 윤리의식을 가진 약사가 될 것인지 삶의 태도에 대해서 고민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약학과 이 학년이 배우는 과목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그러면 저는 내년에 삼 학년이 되어서 삼 학년 때는 어떤 걸 배우게 되는지, 본격적으로 약에 대해서 무엇을 배우는지에 대한 영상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